다 나왔다 지금.
여섯 살, 여섯 살, 일곱 살입니다.
응. 옳지.
울러 바짝 들어. 머리 울러. 머리 울러. 약 올려.
음.
머리 울러 이래.
똑같은 거 세 번 할 테니까 하여튼 저만 따라해서.
예.
나도 잘 몰라요.
예.
그게 가서 그게.
오케이.
황호임이 집을 짓는 굽이마다 굽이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욕봤다.
자, 마이크 요 정도 올리시고 하나, 둘, 셋.
육백사십 년 정도 된 부부의 느티나무가 있는데
시작.
육백사십 년 정도 부부 느티나무가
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시작.
육백사십 년 된 부부 느티나무가 있는 동네.
고구마 만지면서 어떤 생각하고 계십니까?
빨리 익어야 되겠다.
저도 그 생각했어요. <laughs>
이번에 여기 마을에 이제 그림 그리면서 진짜 조건이 안 좋았거든요. 너무 뜨거운 데다가 진짜 조건이 안 좋았는데도 참 여기 동네가 끝, 끝자락이다 보니까 좀 많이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지저분했거든요. 근데 싹 깔끔하게 정리되고 또 올라가면서 보고 내려가면서 보고 깨끗하게 되니까 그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흐뭇해지더라고요.
음.
어, 거기서 오는 그 충족감이 좀 대단한 것 같아요.
이 동네 이사 와가지고 동네 분들이 야, 동네가 밝아졌다, 동네가 깨끗해졌다, 동네가 환해졌다 그런 이야기 들으니까 저 스스로도 아, 내가 이 동네에 와서 무엇을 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참 행복하고 내 인생에 대해서도 한번 되돌아보게 되, 되는 시간이 되게 되더라고요.
구름, 바람, 노을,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. 예, 같이 있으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있으면.
음, 큰 게 아니라도
큰 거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건강하게 이제 같이 늙어가는 이 마당에 서로 건강하고 그리고 뭐 아프지 않고
어떤 착한 일을 했다든지 음, 좋은 일을 했다든지 뿌듯할 것 같아. 난 아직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거든.
마음이 착하면 이렇게 생각 자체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뭐 저 사람에 대해서 아, 저 나쁜 사람이야 하면서 그런 나쁜 마음을 갖는 것보다 그래, 저 사람 잘 됐으면 좋겠어, 감사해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면 그게 마음적 선행이 아닐까요?